만약 여러분이 새벽 방송을 하는 기상캐스터 분인데 아침 눈을 떴는데 너무 많이 부었어요. 도저히 방송할 컨디션이 아니다. 그랬을 때 마취크림 없이 전혀 아프지 않고 다운타임도 없이 체외충격파 시술을 받게 되는데, 받는 즉시 붓기가 쏙 빠지고 바로 촬영에 임할 수 있게 되는 컨디션으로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고민을 싹 지워드릴 지우개의원 한동엽 원장입니다. 여러분들 체외충격파 시술을 미용적인 목적으로 한다는 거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이미 헐리우드 셀럽분들이나 많은 나라의 유명한 분들은 미용적인 목적으로 사용해서 큰 효과를 얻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체외충격파인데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정형외과나 재활의학과에서만 받아보셨을 이 체외충격파가 어떻게 얼굴의 아름다움, 몸의 라인을 교정하는 데 도움이 되는지 설명 한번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외충격파 시술을 고르기 전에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될 건 모든 장비가 똑같지는 않다는 겁니다. 스위스에서 만든 이 오리지널 체외충격파 스톨츠를 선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장비는 오로지 여러분들에게 아름다움을 선사해주기 위해서 만들어진 장비지 정형외과나 재활의학과에서 여러분들 치료하기 위해서 만든 장비가 아니라는 거, 꼭 다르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체외충격파는 얼굴과 몸에 다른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얼굴에 어떤 효과를 가지고 있는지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분들과 다르게 여자 환자분들을 진료하게 되면 특별하게 눈에 보이는 게 있는데요. 바로 붓기와 순환의 문제입니다. 여자분들은 호르몬의 문제 때문인지 내가 분명히 살을 뺐음에도 불구하고 얼굴이 통통하게 부어있고 리프팅 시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얼굴이 부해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림프 순환이 정체되어 있고 순환이 되지 않을 때 일어나는 현상들입니다. 이런 것들을 효과적으로 개선시켜주는 것이 바로 이 스톨츠 체외 충격파 장비가 되는데요. 이 장비는 또한 다른 효용이 있습니다. 어떤 것이냐? 리프팅 시술을 하게 되거나 아니면 주사 시술을 했을 때 이 다운타임이 오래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꼭 울쎄라나 써마지 다른 시술을 했을 때 얼마나 부어 있을까요? 엠보싱이 얼마나 오래 갈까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것을 극적으로 줄여주는 것이 또 이 체외충격파 시술의 장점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체외충격파 시술의 목적을 세 가지로 정리해보면, 첫 번째, 시술 또는 수술 후에 발생하는 부종을 완화시켜주는 것. 두 번째는 림프가 정체되어 있는 분들 또는 순환이 정체되어 있는 분들의 순환을 개선시켜주는 것. 세 번째는 지방을 제거하는 시술 이후에 회복을 촉진하고 처져 있는 탄력을 회복시키는 목적으로 사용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프리미엄 리프팅 시술하고 난 다음에 꼭 마무리로 체외충격파 시술을 해드리는 프로그램을 짜고 있습니다. 환자분들마다 효과가 나타나는 그 시점도 다르고 효과의 피크를 느끼는 기간도 다릅니다. 비싼 시술을 하고 난 다음에 이 체외충격파로 마무리를 하게 되면 모든 분들이 일찍 효과를 체감하게 되고 부종도 최소한으로 느껴서 일상생활의 빠른 복귀가 가능하고 프리미엄 장비들의 효과를 훨씬 더 빨리 체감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또 환자분이 걱정하는 게 이 시술은 과연 자주 받아도 안전한 것인지 아픈 건 아닌지 걱정하시는데요. 얼굴에 귀 밑에 직접 들어간다 하더라도요, 약간 따끔따끔한 정도 또는 시원한 느낌이고 마치 괄사하는 정도지 아프거나 하진 않습니다. 아프세요?
아니요.
안 아프죠?
공격적이지 않기 때문에 시술은 무제한으로 받으셔도 상관없는데요. 일주일에 3번 받으셔도 되고 일주일에 4번 받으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리프팅 시술과 병행하지 않고 단독적으로 이 시술만 받아도 얼굴에 붓기를 싹 빼주고 가녀린 라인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 시술만 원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시술 시간은 얼굴 전체에서 5분에서 10분도 채 안 걸리기 때문에 만약 여러분이 새벽 방송을 하는 기상캐스터 분인데 아침 눈을 떴는데 너무 많이 부었어요. 도저히 방송할 컨디션이 아니다. 그랬을 때 마취크림 없이 전혀 아프지 않고 다운타임도 없이 체외충격파 시술을 받게 되는데 받는 즉시 붓기가 쏙 빠지고 바로 촬영에 임할 수 있게 되는 컨디션으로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저희 지우개의원에서는 단일 시술의 효과에 만족하지 않고요. 어떤 시너지로 레이저 시술을 병합했을 때 환자분들 얼굴에 최고의 효과를 낼 수 있는지 항상 연구하고 고민하는 병원입니다. 아무래도 카메라 앞에 서서 모든 라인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연예인분들이나 매일 방송 촬영을 하는 셀럽분들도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하신 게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거나 병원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고민이 100% 지워지는 그날까지 노력하는 지우개의원 한동엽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체외충격파를 이용해서 얼굴 시술하는 것에 이어서 바디 시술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